자, 그래서 그 이백 페이지 사 번 계속 풀어볼 건데 이제 개념적으로 이게 어떤 문제인지 알겠지? 자, 봐봐. 근데 모든 문제를 이렇게 풀면 솔직히 시간이 남겠냐고. 안 남잖아. 근데 이렇게 공부해야 될 시기가 있는 거야. 그게 지금이야. 지금은 그렇게 해야 돼. 지금 완전 극시험 기간이 아니잖아. 알겠지? 그래서 지금은 아, 이거 무슨 개념이었지를 복습하면서 공부를 해줘야 돼. 또는 틀렸을 때라도 복습해줘야 돼. 그냥 문제 풀어서 답 맞히지 말고. 알겠지? 그래서 여기다가 뭐 하고 싶어? n에다가 일도 넣고 이도 넣고 삼도 넣고 사도 넣고 원래는 해서 누구를 구해야 돼? 에이엔의 일반항을 원래 구해야 돼. 근데 그걸 구해서 에이 삼과 오를 구하기에는 너무 오버란 말이야. 에이엔까지 구하란 말 한 적 없잖아. 그래서 여기다가는 뭐만 넣으면 돼? 삼 구해야 되니까 얼마 넣을까?
사, 삼,
삼 구해야 되니까 삼 넣어볼까? 삼? 삼 넣었어? 그럼 여기 이제 왼쪽이 뭐가 돼? A의 사가 되고 A의 삼이 되고 더하기 요거 보면서 해야 돼. 삼의 세제곱 플러스 K가 되죠. 사 넣으면 뭐가 돼? A의 오가 되고 A의 사가 되잖아. 다 끝났네, 그지? 끝난 거 보여?
네.
이 에이 사가 여기 있잖아.
네.
그럼 이걸 여기 대입해버리든지 또는 변끼리 더해버리면 답 나오죠. 이해되겠어? 이거를 원리를 모르는 채로 풀어도 답이 나오긴 하지. 근데 원리를 아는 게 그렇게 복잡하지 않잖아. 되겠어? 된 거죠?
네.
그러면 얘는 소거 될 거고 얘는 숫자고 얘도 숫자고 숫자 숫자 K밖에 안 나오니까 문제를 풀 수 있게 되는 거야. 이해되겠어?